안녕하세요. 서경대학교 뮤지컬학과 최종 합격한 수액터스팜 이십삼 기 이정민입니다. 저 기차 소리 더 이상 난 아무렇지 않아. 저 시끄러운 거리 익숙해. 이젠 고요한 자장가. 저 거리마다 넘쳐나는 사람도 괜찮아. Oh no. 내게 창문도 귀가 새는 천장도 무슨 상관, 잠시 머물 뿐인걸. 저 멀리 난 기차를 타고 떠날 거야. 언젠가 그날이 오면. 어, 어, 진짜 말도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 이 글자가 너무 감사하다, 행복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집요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수시가 끝나고 나서 내가 극복하지 못했던 것들이 뭐가 있었지?를 쭉 정리해보고 나서 정시 때 내가 이 중에 단 한 개라도 극복을 한다면 그때는 내가 승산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집요하게 그 하나라도 뭔가를 해보겠다, 극복하겠다라는 생각으로 파고들었었는데 그게 저의 합격 비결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laughs> 그냥 그 영상들을 봤을 때는 아, 이런 사람들이 합격을 하는구나, 이런 사람이 이 대학에 가는구나, 뭔가 먼 미래의 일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어떻게 이 자리에 앉아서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는 게 어, 믿기지가 않아요. <laughs> 어, <laughs> 진짜 힘들 때 쉬어가게 되고 행복의 순간을 많이 알려주는 게 그게 연기에서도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어, 겸손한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제가 이 일을 배우면 배울수록 많이 느꼈는데 저 혼자서 절대 성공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겠구나를 느끼면서 항상 나한테 도움을 주시는 부모님이나 선생님 그리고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께 항상 감사함을 생각하면서 끝까지 겸손해야겠다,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어, 저한테 예린 선생님은 제가 뮤지컬을 이마만큼이나 사랑하고 있었구나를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입니다. 어, 삼수를 시작하기 이전에 아, 내가 이 일을 계속해도 되는 걸까? 계속 도전해도 되는 걸까를 고민하던 시점에 예린쌤을 뵙고 어, 예린쌤이랑 뮤지컬을 하면서 아, 내가 진짜 뮤지컬 없이는 안 되겠다. 뮤지컬이 너무 하고 싶어서 미치겠다를 예린쌤이랑 하면 할수록 계속 배우게 됐던 것 같아요. 저한테 종현 선생님은 사랑을 알려주신 선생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좀 많이 서툴었었는데요. 선생님을 뵙고 나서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고 내가 어떻게 하면 이 받은 사랑에 보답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 보니까 저 또한도 사랑을 줄 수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종현 선생님은 저한테 사랑이지 않나 <laughs> 생각합니다. 어, 뭔가 제가 생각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아, 이 행동을 하기 이전에 어떠한 생각의 시간을 좀 오랫동안 가지는 게 답답하게 느껴지기도 했었는데 종현 선생님을 만나고 나서 아, 일단 일단 해보고 봐 하면서 좀 과감함이 생겼던 것 같아요. 종현쌤, 어, 제가 연기를 선생님께 배우기 이전에 정말 고민이 많았었는데요. 선생님을 뵙고 나서 그런 고민들을 할, 하는 시간보다 그냥 연기에 미쳐 있는 시간이 더 길어지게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연기를 얼마나 더 깊이 생각해야 되는지도 알게 됐고 얼마나 더 소중히 생각해야 하는지도 선생님 덕분에 알게 됐습니다. 어, 진짜 감사하다는 말로도 다 표현을 못할 만큼 정말 감사하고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것들을 보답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해서 어, 한번 멋있는 배우가 돼보겠습니다. 선생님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어, 이 자리에 반드시 있을 겁니다. 저도 제가 이 자리에 올 거라고 생각지도 못했었는데 우리 감사한 수팜 선생님들을 뵙고 나서 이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화이팅 하시고 꼭 좋은 결과 만날 수 있을 거예요. 화이팅!